최근 여름방학을 맞아 서울시를 비롯한 여러 지자체에서 학원가 일대의 수입식품 취급 업소들을 대상으로 특별 단속을 벌이고 있어. 특히 아동 청소년들이 많이 찾는 무인 판매점 등에서 출처가 불분명하거나 한글 표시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수입 과자들이 판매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하지. 한글 미표시 수입식품을 진열 판매하는 등 위법 행위를 발견하거나 피해를 본 경우 스마트폰 앱 서울 스마트 불편 신고이나 서울시 응답소에 신고하면 된단다. 결정적인 증거를 제공한 제보자는 서울특별시 공익제보 보호 및 지원에 관한 조례에 따라 심의를 거쳐 최대 2억 원까지 포상금을 받을 수 있어. 단속 내용은 정식 수입 절차를 거치지 않고 제품 정보를 알 수 있는 한글 라벨이 없는 경우, 소비기한 및 제조일자 위변조 행위, 소비기한 경과 제품 진열 및 보관 행위. 일부 지역에서는 이러한 불법 수입 간식에 대한 마약류 검사까지 병행하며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어. 아이들이 무방비하게 노출되지 않도록 철저한 관리가 필요한 부분이지. 아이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우리 모두가 함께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중요한 사안이라고 생각해.